안녕하세요 여러분, 엠마입니다. 여러분 한 주도 어떻게 잘 지내셨어요? <laughs> 오늘은요 유월 칠일에서 팔일로 넘어가는 야심한 시각입니다. 오늘도 늦은 밤이지만, 어, 촬영하려고 카메라를 켜봤어요. <laughs> 그러면 제가 유월 첫째 주에 사용한 금액 먼저 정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식비는 십이만 원 책정해 뒀는데, 어, 다 썼어요. 아, 요새, 어, 식비가 계속 모자란 느낌이에요. 원래 쓰던 것보다 더 많이 책정해 두는데도 왜 이렇게 자꾸 모자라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식비는 다 사용해 줬고, 그 다음에 생필품비는 사용해 주지 않아서 만 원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만 원. 그리고 이번 주에도 감사하게도 아무도 아픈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병원비도 만 원이 그대로 남았어요. 그리고 아이들 비용은 아이들 용돈 주고 또 준비물 산 게 있어가지고 사고 나서 남은 돈 천 원입니다. 그리고 기타는 제 용돈이니까 넘어가고, 비상금은 삼만 원 책정해 뒀었는데 아들 미용실 가서 이발하고 만 오천 원 남았습니다. 그래서 삼만 육천 원 남았네요. 요렇게 보면, 어, 잔액도 있고 굉장히 <laughs> 잘 산 것 같지만 실제로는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면 제가 이번 주에는 목적저축을 많이 사용해 줬거든요. 음, 목적저축에서 어떤 걸 사용해 줬는지 먼저 볼게요. 이번 주 목적저축은, 어, 아이들 책을 사줬고, 그리고, 어, 의료비도 사용했어요. 의료비는 잠옷을 한번 사줬고, 아이들 잠옷을 사줬고, 그 다음에 탑텐에서 요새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오십 퍼센트 아이들, 아이들 옷 오십 퍼센트에서 살 수 있어가지고 위아래 셋업으로 아들 옷 한 벌, 또 우리 딸 옷 한 벌 해가지고 팔만 원을 사용했습니다. 잠옷 삼만 칠천 원, 또 옷 팔만 원 요렇게 사용해가지고 남은 금액이 마이너스 만 칠천 원이에요. 이 말은 만 칠천 원을 더 사용해줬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단 남은 금액에서 마이너스 된 금액 먼저 제해줄게요. 만 원은 바꿔줄게요.
엠마뱅크에서 천 원짜리를 바꿔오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엠마뱅크에서 잔돈을 조금 바꿔줬어요. 만 칠천 원을 이렇게 만 칠천 원을 갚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이너스가 하나 더 있었어요. 어, 제가 이번 주 유월 육일 쉬는 날이었잖아요. 그래서 아이들이랑 같이 화랑대철도공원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이곳에 가서 또 전시도 보고 또 여기 이제 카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음료를, 어, 기차가 요렇게 배달을 직접 해줘요. <laughs> 너무 귀여워가지고 거기 카페도 갔다 오고 또 여러 가지 전시도 하고 박물관처럼 시간여행으로 꾸며놓은 것도 있고 저희 아이들이 초등학교 저학년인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박물관 들어가면서 입장료도 내고 또 철도공원이어서 저희는 한강처럼 공원처럼 이렇게 된 곳인 줄 알고 사실 먹거리를 많이 준비를 해갔는데 생각보다 어, 먹을 수 있는 곳은 많지는 않았어요. <laughs> 그래서, 어, 이것저것 간식 산 비용도 들어갔고 또 주변에 여기 갔다가 코엑스도 갔다 왔거든요. 그래서 코엑스 가서 저녁 사 먹은 비용도 들어가고 그래서 이것저것 사용한 금액이 팔만 사천 원이었습니다. 근데 나들이에 그동안 저축해둔 돈이 팔만 원이었어가지고 여기도 마이너스 사천 원이에요. 그래서 사천 원도 또 갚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이 금액은 다시 사용한 체크카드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은행 항목에 넣어주고 입금해 줄게요. 네. 그래서 마이너스를 다 갚아주고 남은 금액은 이제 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어, 남은 금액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있기는 있네요. <laughs> 감사해라. 그리고 소소하지만 부수입이 아주 조금 있었어요. 이번 주 부수입은 짜라라라라란 짠! 오천 원입니다. 아, 사천 원은, 어, 그 알라딘 중고서점에 가가지고 집에 있던 책을 어, 팔았어요. 그래서 사천 원 수익이 있었고 이천 원은 지난주에 스피또하고 당첨된 금액 천 원을 찾아왔습니다. 요렇게 해서 오천 원이에요. 당첨금만 받아왔어야 했는데 저도 모르게 그만 또 사고 말았어요. <laughs> 요거는 조금 이따가 또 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세 장이에요. <laughs> 아, 너무 재밌더라고요. 어떡하면 좋아. 그러면 이제 잔액이 이만 원, 저축할 수 있는 도-, 금액이 이만 원인데 예산 먼저 짜주고 저축은 이따 마지막에 한꺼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주 예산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만 원 식비로 먼저 넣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식비에 십이만 원. 생필품은 이번 주에 샴푸를 사야 해요. 샴푸가 똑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샴푸 삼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병원이에요. 이번 주도 아무도 안 아팠으면 좋겠어요. 만 원 그대로 저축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그 다음에 음, 아이들 금액도 아이들 용돈 줘야 하니까 천 원짜리로 만 원 넣어 놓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이들 용돈 만 원. 그 다음에 기타는 제 용돈이니까 넘어가고 비상금에 이만 원 넣어 놓겠습니다. 비상금에 이만 원까지. 그러면 이번 주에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은 삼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한 주도 알뜰살뜰 잘 살아볼게요. 자, 그러면 이제 남은 삼만 원을 저축해 줄 건데 잔액이 많이 없어서 또르르 또르르. 아, 꼭 이번 주는 마이너스가 많기 때문에 음, 일단 요거는 아까 다 갚아줬고 오늘은 유월 팔일 만 원 넣어줬고 만 원 넣어줄 거고 아까 사천 원 갚아줬으니까 음, 플러스 만 사천 원 해서 누적 금액 만 원 되겠네요. 마이너스 만 원. 이게 모으는 거는 참 오래 걸리는데 쓰는 건 어쩜 이렇게 빨리 <laughs> 쓰는지 다시 또 부지런히 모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의료비에도 이번 연도 여름 옷은 이제 그만 사려고 해요. 그래서 오늘 추가로 돈은 요거 마이너스 난 거 아까 갚은 것까지만 해서 잔액 영 원으로, 누적 금액 영 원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추가로 넣어주지는 않을게요. 다음에 딸, 우리 딸 생일을 위해서 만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축축축축축축 색칠 하나 해주고 만 원 넣어줄게요. 그리고 나머지는 아쉽지만 이번 주는 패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유월 첫째 주 저축한 금액은 삼만 원. 제가 지난주에 저축 누적 금액이 팔십만 원이 넘었잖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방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주에는 저축할 수 있는 돈이 많이 없어서 조금 아쉽네요. 롱텀도 저축 하나는 해줘야 하니까, 어, 오늘은 이번 주는 비상금이에요. 그래서 이만 원을 저축했어야 하는데 지금 남은 금액이 만 원밖에 없기 때문에 오늘은 동그라미 반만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반으로 나눠서 그러면 다음에 넣을 때 만 원 다시 추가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저축은 너무 빨리 끝나버렸네요. 자, 이대로 엠마 바인더를 못 채우고 가기에는 너무 아쉬워요. 왜냐면 제가 지난주에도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이제 saving 박스는 어, <laughs> 중도 하차를 하기로 했어요. 왜냐면 요새는 돈을 이렇게 반 접어가지고 넣는 것도 싫고 그걸 여러 번 채웠다가 폭파했다가 채웠다 폭파했다 하다 보니까 조금 이제 질렸나 봐요. 그래서 제가 큐큐, 큐큐님 속지를 샀거든요. 요렇게 house saving 속지를 샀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조금 넣어주고 싶어서 넣어줘야 하는데 지금 남은 금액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한다? 엠마 용돈을 꺼내온다. 그래서 엠마 용돈에서 돈을 조금 꺼내볼게요. 엠마 용돈에서 만 칠천 원 추가로 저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그러면 오늘은 요거는 제가 사실, 어, saving 박스 그 중간까지 모은 거 폭파시키고 요거 요렇게 하는 것까지 영상으로 담았어야 하는데 제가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못 참고 주중에 저 혼자 했어요. 이게 도착하자마자. 예, 네. <laughs> 그래서 요렇게 이미 벌써 시작을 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여기에다가 음, 칠천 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천 원짜리 하나, 천 원짜리 두 개 요렇게 체크해 줄게요. 오천 원짜리 하나, 천 원짜리 두 개 그렇게 해서 칠천 원 넣어줄게요. 자, 칠천 원 넣어줬고요. 어, 만 원밖에 안 남아서 이 만 원은 제가 넣을 데가 있어요. 어디냐면 이 성, 선물 항목에다가 넣어줘야 해요. 지금 잔액이 육만 원이 있었는데 이번 주에 선물 항목도 제가 사용해줬어요. 어, 친한 언니 생일이 있어가지고, 어, 작은 선물을 하나 해줬고, 그리고 제가 일하는 곳에 직장 동료, 어, 동료의 아기가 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 선물했거든요. 네일을 선물해가지고 그게 이만 사천 원이었어요. 그래서 육만 원에서 오만 사천 원 사용해주고 현재 잔액은 육천 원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다가 만 원 추가로 넣을게요. 그래서 선물 비용의 누적 금액은 만 육천 원 요렇게 넣어 놓을게요. 어, 목적저축 사용 금액이 엄청 많았어요. 자, 요렇게까지 금방 끝나버렸네요. 그래서 이제 남은 건, 남은 건 뭐죠, 여러분? 이제 우리 남은 건? 네, 스피또! 제가 저번에 이제 스피또 안 하고 열심히 저는 저축을 하겠습니다 이야기해놓고 이렇게 언행불일치 어떡하면 좋아요. <laughs> 그런데 너무 재밌었어요. 그래서, 어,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 원짜리가 다 팔렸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천 원권으로 하나, 둘, 세 장 요렇게 사왔는데 제가 살 때는 몰랐어요. 그런데 이거는 여기 읽어보니까 세트 구매 시 일 등 두 매 동시 당첨. 그래서 세트는 요렇게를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일 등이 십억인데 이게 일 등이 나오면 여기 밑에도 일 등이 나오는 거래요. 그래서 여러분 스피토를 살 때는 요렇게 짝을 맞춰가지고 세트로 구매를 해야 한다고 합니다. 저는 그걸 몰라가지고 얘는 세트가 아니야. 이렇게 반이 잘렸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얘는 제가 일 등이 당첨되면 제 다음 분이 이제 일 등이 당첨되는 거죠. 과연 오늘 엠마는 얼마가 당첨될까요? <laughs> 네, 한번 해볼게요. 자, 동전! 동전 하나 꺼내주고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줌 인.
자, 가볼게요. 자, 이거는 행운 그림 두 개가 모두 일치하면 당첨된다고 하네요. 자, 가볼게요. 아, <laughs> 행운 그림이 이 똑같은 게 두 개가 나와야 되는데 똑같은 게 안 나와요. 윽, 이럴 수가. 얘는 당첨된 게 없어요. 넘어갈게요. 똑같은 그림 나와줘. 똑같은 <laughs> 그림. 마지막. 아, 첫 번째 장은 아쉽게도 꽝이 되었습니다. 잘 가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장. 아, 아, 으아, 벌써 반, 반 긁었는데 여기도 다 꽝이에요. 똑같은 그림! 똑같은 그림. 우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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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왕. 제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두 장 다 꽝입니다. 자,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나 하나만 나오자. 하나만. 으! 안 돼! 안 돼! <laughs> 역시 그냥 저축했어야 했는데. 끝까지! 난 포기하지 않아! <laughs> 하나 남았어요. 어떡하죠? 으. <laughs> 여러분, 역시 한번 재밌을 때 멈췄어야 했어. 한번 재밌을 때 멈췄어야 했는데 이럴 수가. <laughs> 여러분, 이렇게 쓸쓸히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피또 세 장 육천 원은 이렇게 날라갔군요. 자, 잘 됐어요. 어차피 이제 금액을 바꾸러 갈 일도 없으니까 엠마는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잘 가라, 스피또야. 즐거웠다. 안녕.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한 주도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일 가득하세요. 유월 둘째 주 우리 모두 화이팅 해보도록 해요. 그러면 안녕. 뿅.